오늘은 현대차증권 2023년 산업전망 포럼에 다녀온 내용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네, 엔터주는 내년 성장률 둔화가 불가피할 전망이지만 하이브를 제외한 양호한 실적이 예상된다라고 하고요. 관심 종목은 JYP엔터와 SM, YG엔터, 탑픽은 하이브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내년 K-POP 음반 판매량이 1억 장을 돌파하고 공연 모객수가 700만 명에 달할 것으로 전망을 하면서 음반은 역기저로 성장률이 다소 둔화되지만 내년 5에서 6팀의 보이그룹이 데뷔 예정이어서 견조한 성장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공연은 올해 2분기부터 예년 수요를 회복하면서 내년은 K-POP 시장 성장을 이끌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질적으로 볼 때도 미국 수요가 250만에 달하면서 평균 티켓 단가와 수익성이 의미 있게 상승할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합니다. 네, 연간 음반 판매량 100만 장 이상 기록하는 팀이 2019년에는 5팀이었는데 올해는 500만 장 팀만 해도 6팀이고 100만 장 이상은 18팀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BTS 스타디움 투어의 부재를 채워줄 아티스트가 현재는 없지만 전반적으로 K-POP 모객력 자체가 늘어난 상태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연에서는 아직은 이 미국 스타디움 투어가 가능한 아티스트가 BTS 말고는 없다지만 세븐틴과 NCT가 추격하고 있고, 음반은 스트레이트 키즈가 최근 앨범 초동 220만 장가량으로서 포스트 BTS 후보로서 급부상하고 있다고 하고요. 또 걸그룹은 블랙핑크가 독주하는 가운데서 트와이스, 레드벨벳, 있지가 뒤를 잇고 있고, 여기에 에스파나 아이브, 르세라핌이 앨범 초동에서 초단기 급등하면서 앞으로 걸그룹 시장 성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올해까지 성공적으로 현지 시장에 정착한 아이돌은 니쥬와 인디, 제이오1 같은 지금 일본 시장 현지화에 성공을 하고 있고요. 또 내년 10개 팀의 데뷔 예정으로서 미국 현지화 아이돌 프로젝트 개시에 따른 성과가 기대된다라고 합니다. 네, 내년 미국 공연의 모객수가 250만 명에 달하면서 K-POP 최대 공연 매출처로서 등극할 것이라고 하고 있고요. 네, 하이브는 BTS 완전체의 활동 급감에도 세븐틴과 TXT와 같은 전 아티스트들의 활동량이 늘어서 내년 실적 시장 우려 대비 양호할 것으로 보고 있고, 네, JYP엔터는 내년부터 일본 보이그룹과 미국 걸그룹 프로젝트가 본격화된다라는 점에서 기대감이 높다라고 합니다.
SM은 내년 NCT와 에스파, 레드벨벳 중심의 아티스트들의 활동량이 늘어서 매출이 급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또 YG엔터테인먼트는 4분기에서 지금 내년 2분기까지 이어지는 80만 명 이상급의 이 블랙핑크의 대규모 월드투어로 인한 실적 모멘텀이 기대된다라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선영이었습니다.